고기 우리 집에 왜 있는 건지 아는 사람 근데. 야, 이거 진짜 투뿔이야 얘들아. 봐봐. 투뿔 보이나 이거? 존나 비싸 이거. 43,000원이야 이거 하나가. 야, 이게 한솥 도시락이, 야, 한솥 도시락 12개 가격 이거 아닌데? 와, 이게 43,000원짜리가 있었다니까요 집에. 시연이가 먹으려고 아껴도, 야, 내가 시연이 식탐을 알거든. 시연이는 진짜 안 먹어. 얘는 약간 마른 사람과 뚱뚱한 사람의 차이야. 나 같은 경우 있잖아, 이게 부족해 지금. 이걸 왜 못 뜯는 줄 알아? 뜯는 순간 정말 거짓말 안 하고 한 입 한 입 한 입 한 입 하고 정확히 구입하면 끝. 바로 없어지는데 시연이는 이걸 자르고 자르고 이렇게 해가 18인분 만든 다음에 옆에 한 번 더 해가지고 한 24인분 만들어. 그리고 깨작깨작 한 번씩 먹은 다음에 한 반 정도 먹고 12인분 남잖아? 아, 이거 먹을래? 이러면서 준다고. 와, 때깔 미쳤네. 와, 진짜 마블링 미쳤다 이거. 불 딱 한 점 딱 올려가지고 사운드. 불 딱 끄고. 야, 시연아, 오빠 소금 좀 갖고 와봐. 야, 시연이 놀리고 와야겠다.
나 고기 줘.
고기 또
응.
오빠 고기 갖고 왔어.
진짜?
어. 아, 앙.
아, 줄 거야?
<laughs> 아, 주지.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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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네가 그 실력에서 한우를 먹어. 야, 바로
이 우리 건데 왜 훔쳐먹냐고.
니꺼 내 거 할 거면은 우리 집에서 나가.
아니, 나도 밥 한 끼도 못 먹었단 말이야.
4,000원이야. <laughs> 야, 이거
아, 빨리 하나 구워줘.
4,000원, 이거 4,000원이야.
아, 하나 구워줘.
4,000원짜리 갖고 가. 우리 동생 오빠가 잘 구워줄게.
응.
이쁘게 구워줄게, 이쁘게.
어.
네 남자친구 이거 보고 또 오빠한테 화내는 거 아니겠지? 네가 잘 말해야 돼. 그 새끼 지 한우 없어지면 개쌍욕할 거니까 조용히 해야 돼, 알겠지?
어, 어, 말씀. 어.
천진난만한 눈빛으로 쳐다보지 마. 많이 안 줄 거니까.
뭐 오늘 첫 끼야?
나 첫 끼지. 이 같은 약간 이제 푸드파이터라 해야 되나? 약간 먹을 거에는 너가 아무리 이쁜 표정을 지어도 주지 않아.
왜 투뿔이야?
어?
투뿔이래?
투뿔. 누가 샀어 근데?
나 장 보면서 샀어.
샀네. 개뿔 이상한 진짜 하늘볼인가 개뿔 그딴 거만 좀 사지 말고 좀 장어 이런 것도 좀 사와 집에.
나 필요 없잖아. 필요 있어? 필요 있어? 어? 어?
근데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겠다.
오빠 먼저 한 입 먹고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 한번 먹어볼게.
아니, 이거 다 익겠다. 다 했어?
배 아파.
안
왜 이러지?
원래 시연이가 화 잘 안 내거든요? 얘 눈빛 진짜 이 새끼 지랄하고 있네. 약간 이런 눈빛이었어.
너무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다. 빨리 더 구워.
네, 어머님. 어머님. 우리 시어머님.
여기 나 이쁘게 나오는데?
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너는 약간 오히려 쌩얼이, 아, 쌩얼이래. <laughs> 약간 다이렉트가 이쁘지. 아, 깝치네.
너무 맛있다.
아, 좀 그만해. 나 줘봐. 나 씨발 진짜 개. 진짜 음식으로 장난치면 진짜 죽는.
먹어!
이거 아니지! 염전에다 빠뜨려놨어! 어?
알았어, 내가 줄게.
뭐
달달해 키키키키.
와, 고맙다.
우리 원래 우리 둘이 잘 놀아. 너무 바쁘거든. <laughs> 대기업이라서.
맨날 상호 없잖아. 우리 둘이 좋아, 그치?
우리들 맨날 같이 놀아. 근데 너 왜 진짜 오빠 왜 여자친구 안 사귀시냐고.
여자친구가 어딨어. 나랑 같이 놀 친구도 없는데 오빠 소개시켜줄 친구가 있...
근데 얘 진짜로 집에만 있다? 밖에 안 나가. 이런 사람 처음 봤어. 너 진짜 일주일 동안 지금 밖에 그 뭐 이거 촬영 이런 거 빼고 한 번도 개인적으로 안 나갔지?
응.
얘 진짜 슈퍼 찐따. 아니, 찐따도 이런 찐따가 없어. 내 진짜로 아니, 집수리도 이 정도로는 안 돼.
내가 친구가 없는데 오빠가 보태준 거 있어? 아니야. 먹어. 아니야, 먹어. 나 새거 먹을래.
<laughs> 아니야.
그냥 이렇게 고기만 먹으려고 한 게 아니고 된장국도 끓이고 뭐 딴 반찬이랑 여러 개 해가지고 이렇게 골고루 먹으려고 했단 말이야. 근데 오늘 깨졌어, 그게.
아, 내가 사올게. 내가 사올게.
아니야.
아, 씨, 아니, 사올게.
아니야, 아니야, 장난이야.
아, 알았어. 알았어, 사올게.
그래, 그럼 사와. 그래, 그럼.
아, 아니지. 아이, 그 사오는 건 아니지. 아이, 오늘 또 공방 있어. 공방 가야 된단 말이야. 아, 왜 그러지, 형들.
나 내가 사오라 안 했다 오빠 산다 그랬지.
<laughs>